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삶의 맥을 짚어주는 한의사 김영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소통하고자 하는 주제는 약간 무거운 주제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주제는 바로 죽음입니다. 사람은 태어나면 누구나 죽게 됩니다. 그리고 언제 죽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중에 죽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한번 손들어 보십시오. 어, 그리고 죽음의 때를 알고 있는 사람 한번 손들어 보십시오. 아무도 죽지 않는 사람은 없고 죽음의 때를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바하울라의 숨겨진 말씀에 죽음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써진 구절이 있습니다. 최상자의 아들아, 나는 죽음을 너에게 보내는 기쁨의 심부름꾼으로 삼았거늘 어찌하여 너희는 슬퍼하느냐 라는 경전 구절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에게 제가 이야기 하나를 전해드릴까 합니다. 일본의 챔마스터, 일본의 한 선사가 있었고 그 다음에 사무라이 대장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 사무라이 대장은 언제 죽을지 알 수 없는 항상 전쟁터에서 죽음의 상황에 직면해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 사무라이에게 가장 궁금한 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죽음 뒤의 세계였습니다. 그래서 하는 모든 유명한 분들을 찾아가서 죽음 뒤의 세계에 대해서 물어봤답니다. 물어봤는데 그 누구도 죽음 뒤의 세계에 대해서 이 사무라이 대장에게 번쩍 뜨이게 하는 대답을 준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본의 선사인데, 제가 이 일본 선사 이름은 지금 기억하지 못합니다. 예, 일본 선사 중에 한 사람, 유명한 사람이 있다고 이 사무라이 대장이 듣게 되고 그 선사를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이제 물어보려고 하는데 이 선사가 이렇게 떡하니 비켜보듯이 사무라이를 쳐다보더니 어, 네가 사무라이냐? 어, 사무라이 대장이란 말이냐? 라고 질문을 던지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무라이 대장이 예, 제가 사무라이 대장입니다 라고 딱 얘기를 했었죠. 그랬더니 선사가 아, 내가 볼 때는 시정 잡배 정도의 그런 몰입의 정도로밖에 보이지 않는데 라고 얘기를 딱 던졌습니다. 그러니 이 사무라이가 명예를 중시하는 사람 아닙니까? 사무라이라고 하면.
자기도 모르게 그 말을 듣자마자 자기 명예를 모욕했다고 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칼을 빼, 빼 들어가지고 그 이 선사의 목을 내려치려는 찰나에 그 선사가 일갈합니다. 아, 지옥의 문이 열리는구나. 그 순간 이 사무라이가 번쩍이는 뭔가를 느끼는 바가 있어서 다시 칼을 이 집어넣습니다. 칼집에. 그러니 이 선사가 말하기를, 아, 천국의 문이 열리는구나 라는 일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의미하는 바가 뭐겠습니까? 이 이야기가 의미하는 바는 정말 깊은 것 같습니다. 천국과 지옥이라는 것이 장소겠습니까? 정말 아름답고 무엇이든 먹을 수 있고 무엇이든 입을 수 있고 어, 굉장히 행복한 그런 곳이 천국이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겠죠. 하지만 그런 것이 진정 천국이겠습니까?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기 선사처럼, 선사가 보여줬던 것처럼, 그리고 사무라이가 느꼈던 것처럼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외부적인 상태가 아니고 내 마음의 상태, 내 의식의 상태가 바로 천국이고, 내 의식의 상태가 지옥에 있을 때 바로 지옥일 것 같습니다. 아, 우리가 죽음 뒤에 간다고 하는 천국과 지옥은 장소가 아니라 의식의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의식의 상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속에서도 누구나 다 경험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굉장히 행복하고 굉장히 축복받은 상태, 정말 너무나 좋은 상태가 바로 천국이라면, 그런 상태에서 완전히 말살돼서 그런 상태가 완전히 제로 베이스화된 상태가 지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우리가 이 물질 세계에서 육신의 삶을 살면서도 천국과 지옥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즉 천국과 지옥은 어떤 물질적 상태가 아니라 정신적인 상태, 즉 의식의 상태를 이루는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석가모니라는 교육자께서 많은 경전을 게시하셔서 그 많은 경전 중에 법구경이라는 경전이 있는데, 법구경 오늘 품에 죽음에 관한 경전 글귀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을 소개해 드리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결국 죽음의 문 앞에 이른다는 것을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있다. 그러나 이를 아는 이들은 이제 더 이상 다투지 않는다 라고 써져 있는 법구경의 구절이 있습니다. 죽음에 대해서 삶을 살면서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죽음이 기쁨의 심부름꾼이라는 것을 자각하시게 되면 여러분은 항상 천국의 상태에 가까운 상태 속에서 삶을 사시는 것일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힘겹고 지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 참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최선의 삶을 살고 계시는 여러분, 여러분이야말로 행복하셔야 되고 행복하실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 웃으십시오. 웃으면 복이 옵니다. 감사합니다.